예, 이어서 한문 이 부. 오늘은 새해가 밝았는데 올해가 새해가 밝았더니 무슨 띠 해예요?
토끼띠.
토끼띠죠. 여러 번 해죠. 십이 년마다 자기 띠가 돌아오는데 그 원리를 좀 배워보자. 그리고 이런 말 들어봐서 뉴스나 이런 데서 어, 원래는 토끼띠긴 토끼띠인데 검은 토끼띠 해입니다 라고 들어본, 들어봤어? 직접적으로 들어본 적 없지? 선생님이 문자 보내서 이제 아는, 아는 거죠. 어, 그게 왜 그런지 대해서 오늘 배울 건데, <clears throat> 그 하기 전에, 어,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은 무슨 년이다? 임인년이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삼일 운동 일어났은 해가 언제야? 삼일 운동.
삼 일, 삼 일.
삼월 일일이잖아. 그럼 연도.
천구백십구 년.
어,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이때 무슨 년일까요? 기미년이다 이 말이에요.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삼일절 노래 학교에서 안 배웠습니까? 안 배웠어? 허허, 큰일 났네. 그 초등학교 때 그런 걸 안 가르친단 말이야. 어. 어쨌든 임인년이니 기미년이니 원래는 뭐야, 계묘년이니 이런 말 들어봤죠? 이런 걸 어떻게 하는 건지를 오늘 가르쳐 줄 거다 이 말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뭐냐? 첫 번째, 천간이라는 게 있어. 천간할 때 천이 뭐냐면은 하늘 천자야. 하늘을 가리킨다 이 말이야. 하늘. 하늘의 별자리. 별자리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몇 개 있냐면은 열 개가 있다. 열 개. 그래서 우리말로 먼저 하면 뭐냐면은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라 그래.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 갑을병정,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무기경신, 임계. 이게 순서야. 알겠죠? 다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한 번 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걸 한자로 쓰면은 여기 보면 나오듯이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어, 여기 한자가 안 나오네. 자, 쓰면은 뭐냐? 얘가 갑이야. 갑.
얘를 뜻이 뭐냐면 갑오갑이라 하기도 하지만 오늘 여기서는 뭐라 그러냐면 천간갑이라 그래. 첫 번째 천간갑 이렇게 얘기한다. 그 다음 을. 이 새같이 생겼지. 그래서 이거를 보통 새을이라 하지만 오늘 여기서는 뭐라 한다? 천간을이라 그래. 그 다음에 병이죠. 병은 뭐냐면 여기야. 이거 뭐냐면 밝을 병이라 그래. 그런데 오늘 여기서는 뭐라 그래?
천간병,
천간병이라 그래. 자, 요거는 정이야. 요 정은 뭐냐? 고물의 정이라 하기도 해. 그런데 여기서는 뭐라 그런다? 천간정이라고. 그럼 무. 이게 무야. 이 무는 무성할 무자야. 무성할 무자인데 오늘 여기서 뭐다 그런다?
천간무,
천간무. 기는 이거죠. 이거는
음,
몸기라고 하죠. 근데 오늘 여기서는 뭐다? 천간기라 그래. 자, 그 다음에 경은 이거라 그래. 그래서 이거는 뭐나 그냥 이렇게 합시다. 천간경. 알겠죠? 그 다음에 신. 이 신자 어디서 많이 봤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끓여 먹는 거.
옹심, 신라면한테 매울신,
어? 그렇죠. 신라면. 매울신.
<clears throat>
신라면 왜 신라면이라 했을까?
매워서.
매워서. 그 다음에 임이죠. 임은 이 임자다. 이게 이말 임도 되고
천간,
천간임이라 한다. 그 다음 계. 계는 아니 천간계라 하면 됩니다.
밖에, 음,
그래서 요 한자가 어디 나오냐면은 여기 보면 나온다. 나오죠. 그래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알겠죠? 갑을, 병정. 따라해 봅시다. 갑을, 병정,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무기, 경신, 임계. 어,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세상은 어떤 원리로 되어 있냐면은 양과 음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 양은 뭘까요? 수학으로 따지면 양. 양수와 음수. 아직 안 배웠나? 어. 양은 뭐야? 전극에도 있잖아. 전기, 전극. 건전지에도 무슨 극과 무슨 극이 있어.
N극과 S.
N극과 S극도 있는 건 자석이고, 전기, 건전지에 볼록 튀어나오는 걸 뭐라 그래? 그, 어허, 건전지가 요렇게 있는, 요렇게 있잖아. 그럼 여기에 볼록 튀어나왔지. 여기에 무슨 극이라 그래? 여기 기호로 뭐로 돼 있어? 건전지 끼울 때, 방향을, 방향을 볼 때, 건전지 끼울 때 막 끼우면 안 되고,
L 더하기
그렇지, 더하기로 돼 있잖아. 이게 뭐라? 더하기가 양극. 반대쪽은 빼기.
빼기
이걸 뭐라 그래? 음극.
음,
양극과 음, 세상은 건전지처럼 양극과 음극으로 나눠져 있다 이 말이야. 알겠죠? 어. 수학도 마찬가지야. 양수가 있고 음수가 있어. 양수는 뭐야? 일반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가 막 쭉 올라가는 그게 양수야. 그 음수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가는, 반대로 가는 게 전부 다 음수야. 세상은 다 이런 이치로 돼 있어. 알겠죠? 어. 그래서 갑이 양이면 얘는 음이야. 그러면 얘는 양이고 음이고 양이고 음이고 양이고 음이고 양이고 음이고. 이거 외울 필요 없지. 짝수잖아. 열, 열 개니까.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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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하면 돼. 알겠죠? 어. 이해가지? 자, 그 다음 오행이란 게 있습니다. 오행은 뭐냐면은 다섯 오자에 행할 행자입니다. 갈행이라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다섯 개의 행성이라 그래요. 과학 시간에 행성에 대해서 배워서 안 배웠어요?
백.
배웠어? 어. 그 행성 배운 것 전체 중에 다섯 개의 행성이 있다 이 말이야. 그게 뭐냐면은 목, 화, 토, 금, 수가 있단 말이야. 이건 뭔 말이야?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
화성, 금성, 물수성,
알겠죠? 그래서 이 세상은 전부 이 오행의 원리대로 세상이 돌아가게 돼 있어. 알겠죠? 자, 그러면은 오행은 몇 개야?
다섯 개,
다섯 개죠. 그래서 오행이야. 그러면 천간은 몇 개야?
열두 개,
천간, 이거 갑을병정 몇 개야? 이 십천간이라 그래. 이건 십이지지라 그래. 왜 십천간이야? 열 개라서 십천간이라고. 알겠죠? 어, 그러면 오행은 다섯 개고 십천간은 열 개죠. 짝을 지으면 몇 개씩 짝 지으면 돼?
두 개,
두 개씩. 그래서 목에 해당되는 게 뭐냐? 갑을. 그럼 화는 뭐겠어? 그건 병정. 토는
무기,
무기. 경은 경신.
경신,
수는 임계.
임계,
외울 것도 없지? 어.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야. 얘가 양이면 얘는 뭘까요? 음, 양, 음, 양, 음.
풀,
방금 얘기했잖아. 맞죠? 자, <clears throat> 됐어. 자, 그 다음 십이지지가 있죠. 십이지지는 뭐냐면 열두 시간, 시간 열두 시간, 낮 열두 시간, 밤 열두 시간. 그 다음에 사람 띠 열두 개를 다 의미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순서가 뭐냐? 자, 추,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진사, 오, 미, 인, 유,
해라 그래. 다 따라해보자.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네 개씩 끊으면 됩니다. 사, 삼, 십이.
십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어, 그래서 요걸 한자로 쓰면 요거다 이 말이야. 알겠죠? 한자 나중에 일단 순서가 제일 중요해. 알겠죠? 어. 그래서 자가 뭐냐? 쥐. 알겠죠? 축은 소, 인은 호랑이, 범.
소, 호랑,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이었잖아. 범띠해다. 그럼 묘는
토끼,
토끼, 진은 용띠, 선생님, 사는 뱀, 오는 말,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유는
용, 뱀, 소, 말, 양, 양, 수, 다,
닭, 술은 개, 해는 돼지.
돼지,
알겠죠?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짝수지, 열두 개니까. 얘도 똑같아.
얘가 양이면 얘는 뭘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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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음, 음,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이야. 외울 거 없지? 어. 그래서 요 천간 열 개하고 지지 열두 개가 만나면 총 몇 개가 될까요?
이십,
최소 공배수 배웠나 안 배웠나?
음,
배웠지. 천간 열 개랑 십이 지지 뭐?
십이,
십이의 최소 공배수 얼마야? 구해보면.
이,
이로 자꾸 나눠봐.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더 이상 끝났지. 이, 오, 십, 육십이죠.
육십,
맞죠? 그래서 뭐야? 육십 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육십 개가 뭐냐면은 이게 육십 개야. 알겠죠? 이게 육십 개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 설명만 잘 되면 쉬워. 자, 그럼 보세요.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만 만날 수 있어. 알겠죠? 자, 그러면 보세요. 갑, 갑이 양이죠. 자도 양이지. 갑자년. 알겠죠? 그 다음에 을축년, 그 다음에 병인년, 정묘년, 무진년, 그 다음에 기사년, 그 다음에 경오년 이렇게 하죠. 그러면 연은 열 개고 연 열두 개니까 이 두 개 남지. 그럼 어떻게 돼? 또 다시 이렇게 갑술년, 을해년, 병자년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하면 총 몇 개 나온다고?
육십 개,
육십 개. 그래서 한 바퀴 돌면 육십 년이 걸리는 거야. 그래서 육십 번째 생일을 뭐라 그럴까요? 우리나라 나이로 육십한 살 되면 무슨 잔치한다 그래?
예순
예순 잔치가 아니고 환갑잔치. 알겠죠? 환갑, 돌아올 환, 갑, 갑이 다시 돌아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같은 사람끼리 뭐라 그래?
동갑,
동갑. 알겠어? 그래서 나왔단 말이야. 갑이다 이 말이야, 내하고. 알겠지? 어. 여기까지 이해 가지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오행 다섯 개를 외워라. 따라해보자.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목성, 수, 화성, 토성, 금성, 수성이야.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이건 달력하고 똑같아. 달력도 좀 우리 행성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태양, 그 다음에 월은 달이고, 화는 화성, 수는 수요일은 수성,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죠? 자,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자, 그러면 다섯 개. 그러면 천간은 몇 개라고?
열 개.
열 개, 십천간. 어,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다시. <clears throat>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한 번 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 그럼 십이지지야. 사, 삼, 십이 네 개씩 끊으면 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한 번 더. 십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어, 한 번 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는 더하기 일 년. 올해를 기준으로 해서 자기 그 해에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면 뭐야? 마이너스 일 년이야. 알겠죠? 올해가 뭐야? 토끼띠지. 그럼 내년은 무슨 띠?
용띠,
용띠. 내후년에는 뱀띠.
뱀띠,
삼 년 뒤에는 말띠 이래 되는 거야.
말띠.
그럼 작년에 무슨 해? 범띠해. 재작년에는 뭐야? 소축, 소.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아까 전에 얘가 양음, 양음이고 얘도 양음, 양음이니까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만난데 요것만 기억하면 돼. 알았죠? <clears throat> 한번 해볼까? 오행 다섯 개 말해보세요.
목화, 목화토,
목화토, 금수,
금, 금수,
어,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그 다음에 십천간 열 개 순서대로 하면
갑을병정, 무기, 병신, 임계.
가을병정, 무기, 신,
어, 임계. 한 번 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그 십이지지 순서대로 하면 뭐다? 축인묘, 진사, 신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술해. 한 번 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네, 됐습니다. 이거 숙제야, 외우기야. 다음 주, 다음 시간에 물어볼 거야. 자, 그러면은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은 계묘년.
계묘년은 검은 토끼 해입니다. 라고 하는데 왜 검은 토끼인가? 그걸 해보자 이 말이야. 자, 아까 전에 오행 배웠다 맞죠? 오행 다섯 개 뭐라고?
목, 목, 화,
목, 화, 토, 금, 수.
토, 금, 수.
자, 그러면 이게 시간하고 계절이 다 있거든. 자, 목의, 목의 시간은 뭐냐면 아침이야. 알겠죠? 아침, 이른 아침이란 말이야. 그럼 이른 아침에 일어나면 여러분 일어난 적이 없겠지만 시골에서 일, 일찍 일어나면 세상이 환한 게 아니고 어떻게 보일까? 경험이 없어서 모르죠. 파라스름하게 보여. 세상이 해가 뜨기 전이기 때문에, 확 뜨기 전이기 때문에 세상이 파랗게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목은 파랑색이야. 녹색도 포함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화입니다. 화는 불이지. 불이니까 뜨겁지.
빨, 빨간,
뜨거니, 뜨거우니까 시간상 언제겠어?
낮,
낮이죠. 낮에는 가장 뜨겁죠. 그럼 계절로 따지면, 아야, 참, 어, 잠깐만. 계절은 얘는 봄이야. 그리고 색깔로 따지면 파랑이야.
파랑,
그럼 낮이죠. 낮에는 항상 덥죠. 그러면 계절은 언제겠어?
여름,
여름. 그럼 불도 붉은색, 낮도 붉은색, 여름도 뜨겁죠. 그러면 색깔이 뭐겠어?
빨간,
그렇지. 붉은색 계통은 다 화야. 외울 것도 없지? 그럼 토지, 흑토죠. 자, 이거는 뭐냐면은 각 시간 사이를 말해. 아침에서 낮으로 넘어갈 때, 낮에서 밤으로 넘어갈 때, 그 사이사이 있지. 그건 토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계절로 따지면 환절기야. 예, 여름으로 넘어갈 때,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있고, 그 중간을 좀 환절기라고 그래. 그러면 흙이지. 흙은 보통 색깔이 뭐예요?
갈색,
갈색이지만 가장 가까운 색깔이 뭐야?
검,
황토.
황,
뭐야? 누를 황자니까 뭐야? 노란색.
노란,
알겠지? 자, 금이죠. 금은 열매도 돼. 알겠죠? 금속도 되지만. 알겠지? 자, 그러면은 요걸로 따지면은 저녁이야. 자, 저녁은 해가 기운이 떨어졌으니까 뜨거워 추워져.
서늘,
서늘해지죠. 그러니까 뭐야?
가을,
가을. 그 다음에 열매를 보면은 수박씨든 사과씨든 겉으로는 색깔이 뭐야, 전부 다.
초록,
아니, 씨, 씨. 수박씨, 사과씨 겉으로 보는 전부 무슨 색깔이야?
갈, 갈, 검은색,
수박씨 검은색이잖아. 그런데 검은 콩도 있지. 근데 잘라. 잘라서 안을 보면 대부분 무슨 색깔일까? 모든 열매들은. 겉에는 검은색이지만 속은 들여다보면 대부분 무슨 색깔일까? 그 관찰해 본 적이 없지. 전부 흰색이야. 알겠죠? 그래서 흰색이야. 검은 흰색이야. 그러면 수는
밤,
밤이야. 이런 건 몰라도 돼. 그 다음에 계절로 따지면 뭐야? 밤에는 가장 춥지. 그래서 뭐야?
겨울,
겨울. 그럼 물은 겉으로 보면은 낮에 보면은 우리가 푸른색으로 보이잖아. 푸른 바다. 그건 가시광선, 햇빛에 빛에 반사돼서 그렇게 보이는 거고, 실제 깊은 바다 속은 전부 무슨 색깔일까요?
검은색,
검은색이야. 그래서 검정색이야. 그리고 목에 해당되는 거는 뭐냐? 갑을. 알겠죠? 화에 해당되는 거 아까 전에 뭐라?
병정,
병정. 토에 되는 거 뭐야?
무기,
무기. 금은 경신.
경신,
수는 임계죠.
임계,
자, 그러면 원래가 무슨 년이라고?
계묘,
계묘년이지. 그럼 요 계지. 그럼 계는, 계는 오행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임계, 수,
수에 해당되지. 그럼 수의 색깔이 뭐예요?
검정색,
그래서 검은 돼지, 검은 토끼해라고. 알겠지? 작년에는 뭐야? 임인년이지. 맞죠? 임은 무슨 색깔? 수에 해당되는 거지. 맞죠? 그리고 이는 아까 범이라 그랬잖아. 호랑이. 그래서 검은 호랑이 해였단 말이야. 그럼 내년이죠. 내년에는 무슨 띠일까요? 원래가 토끼니까 내년에는
뱀, 아, 용띠,
용,
용띠지. 그 다음에 지금 계묘년이잖아. 열 끝났지. 그럼 내년 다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갑,
갑으로 해야 되지. 갑. 용이 어디야? 진이지. 그래서 내년은 갑진년이야. 알겠죠? 그럼 갑진년인데 용의 색깔이 뭘까?
파란색,
갑이 뭐예요? 파란색이잖아. 그래서 청용. 내년엔 청용해라 말이야. 이렇게 해서 그, 그 색깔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이해, 원리는 이해가죠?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하면 뭐다? 오행부터 외워라. 오행 다섯 개 뭐라고? 목, 화, 토, 금, 수.
목, 화, 토, 금, 수,
그 다음에 십천간하고 오행하고 합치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럼 오행은 다섯 개고 천간은 몇 개다?
열두.
열 개니까 몇 개씩 짝지으면 된다?
두 개.
두 개씩. 그래서 목은 갑을, 화는 병정, 토는 무기, 경, 금은 경신, 수는 임계.
무기. 응. 임계.
목은 파랑색, 화는 어구 불이니까 붉은색, 어 흙이니까 노란색, 열매는 속이 하얘니까 하얀색, 물은 깊을수록 깊, 검다, 검은색. 외울 것도 없어. 알겠죠? 그러면 내, 이렇게만 알면 이제 내년부터 모든 연도는 전부 색깔 맞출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응. 그래서 <clears throat> 따라해보세요. 가, 자, 오행부터 오행 다섯 개 순서대로 시작.
아, 아, 목, 목화토금수.
그렇지. 한 번 더.
목화토금수.
어, 목화토금수. 자, 그럼 천간 열 개 순서대로 하면 뭐다? 갑을병정. 따라해보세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한 번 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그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몇 개라고?
열두 개.
그래서 뭐라 한다? 십이지지. 알겠죠? 어. 이런 거 안 궁금했어?
궁금했어. 그 역, 역사에 나오고.
궁금했지? 어. 역사책 이름만 많아.
을사년,
을사늑약. 그 다음에 을미, 을, 을미년에 무슨 일은 을, 을미스럽다 이런 말 다 들어오는 거다.
을미, 년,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삼일운동 기미년 삼월 오일, 삼월 일일 맞죠? 어. 그 다음에 임진왜란은 왜 임진왜란이야?
임진년에
그 임진년에 일어났던 임진년, 임진왜란이야. 그게 천오백구십사 년도야. 자, 그러면 하나 보너스로 얘기해 줄게요. 자, 연도하고 신기한 걸 보여주지. 이 천간은 고유의 수를 다 가지고 있어. 그래서 수학의 십진법과 같아. 중학교 가면 배우는데 십진법 하는 게 있거든. 수학의 십진법. 십진법이 뭐냐면 영부터 뭐 구까지. 그걸 십진법이라 그래. 그래서 갑이, 갑의, 갑이 사야. 요거만 기억하면 돼. 갑이 사락하면 알고 그냥 나머지 순서대로 쓰면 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쓰지 말고 영, 일, 이, 삼. 알겠죠? 외울 것도 없잖아, 이거. 기준만 알고 계시면 갑이 얼마라고?
사.
사니까 나머지는 뭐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일, 이, 삼만 쓰면 되는 거야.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순서만 알고. 이해가나? 자, 그러면은 여기에 숫자는 연도의 끝자리하고 똑같아.
그럼 올해가 몇 년도야?
삼,
삼이죠. 삼, 끝자리가 뭐예요?
개,
삼이지. 삼에 해당되는 천간이 뭐예요?
개,
그래서 계묘년이잖아. 알겠죠? 내년에 몇 년? 이천이십사 년이지. 끝자리가 얼마야?
사,
사니까 당연히 갑이지. 이해갑니까? 응. 그러면 임진왜란 할 때 끝자리가 뭐겠니?
삼,
아니, 임진왜란 할 때에 끝자리가 뭐겠어?
일,
임에 해당되는 끝자리가 이잖아.
이, 이,
임이, 임이 해당되는 게 이지. 그러면 임진왜란 일어나는 연도가 끝자리가 뭐겠어?
이,
그래서 천오백구십이 년이라고. 어, 요거 나중에 시간 되면 더 알려줄게. 알겠죠? 오늘 당장 왜 해야 할 거는 뭐다? 오행 다섯 개 순서. 목, 화, 토, 금, 수.
토, 금, 수,
그 다음에 천간 열 개라 해서 십천간. 뭐다? 갑, 을, 병, 정, 무, 기, 병, 신, 임, 계.
기, 신, 신, 임계,
그 다음 십이지지. 왜 십이지지다? 열두 개라서 십이지지다. 그 다음 순서대로 하면 뭐다? 자, 추, 임, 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자추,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된다. 어. 그래서 오늘 그거부터 그것만 다 외우고 오면은 됩니다. 알겠죠? 어, 오늘 숙제야. 그래서 한문 노트 다 꺼내세요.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